제물의 머리에 손을 얹습니다. 손은 조용하나 심장은 요동칩니다. 한 생명이 떨고 있습니다. 나도 함께 떨고 있습니다. 내 속에 숨겨온 죄가 어린 양에게 옮겨갑니다. 이 죄는 내 것입니다. 목소리는 작지만 하늘은 그 고백을 크게 기록합니다. 내 죄가 다른 생명에게 넘어갑니다. 칼이 스치고 짐승의 울음은 애처롭기만 합니다. 피가 흐르는 가운데 내 의는 무너지고 나를 정죄한 것들은 희미해지기 시작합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그분은 피를 보시고 죽임을 멈추십니다. 그분은 고백을 들으시고 용서를 선포하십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미 승부는 결정이 났습니다. 예배는 패배를 인정하는 자의 자리가 아니라 이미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승리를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확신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전쟁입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 내가 쓰고 있는 가면과의 싸움, 하나님의 진리와 나의 타협이 맞붙는 전쟁입니다. 예배는 내가 죽는 자리입니다. 나의 죄가 죽고 나의 교만이 죽고 나의 위선이 죽습니다. 하지만 그 죽음 너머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생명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피를 보시고 사망을 멈추셨습니다. 그분은 고백을 들으시고 용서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그분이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당신은 그분의 승리를 예배를 통해 확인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숨긴 죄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변명을 버리고 고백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의 피가 너의 모든 전쟁을 끝냈다고 말입니다. 오늘은 출근길에 승리의 찬양을 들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모든 영적 전쟁을 승리로 이끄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보혈을 찬양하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광야를 걷고 있습니다. 모래바람이 발등을 감싸안고 어린 양은 내 곁에서 느릿느릿 따라오고 있습니다. 집을 나서 성막으로 향하는 길, 성막은 멀지 않았습니다. 짧다면 짧고 멀다면 먼 그 거리. 그러나 그보다 더 먼 길이 지금 내 앞에 있습니다. 그렇게 나는 오늘도 죄를 안고 어린 양 한 마리를 이끌고 그분께로 걸어갑니다. 누가 보면 이건 그저 반복되는 의식이고 어제와 다를 바 없는 하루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걸음이 내 삶 전체를 예배로 바꾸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그 발자국 위엔 후회와 기도와 결심이 섞여 있고, 그 걸음 속에는 어제보다 조금 더 주님께 가까이 가고 싶은 작은 갈망이 숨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예배는 삶입니다. 단 한 번의 시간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가 예배의 과정입니다. 성막은 목적지가 아닙니다. 성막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좌표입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를 향해 걷고 있는가? 그 질문이 당신의 예배를 설명합니다. 내가 뱉었던 어제의 말들, 상처 주고 돌아섰던 표정들, 하나님과 상관없이 흘러갔던 나의 감정들, 그 모든 것들을 한 걸음마다 내려놓습니다. 한 번 숨 쉴 때마다 고백합니다. 예배는 노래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입니다. 밥을 짓는 부엌에서, 아이들과 놀고 있는 거실에서, 혼자 남아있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성막이 없고 제단이 없어도 그곳이 하나님 앞이면 그 자체로 예배인 것입니다. 눈앞에 성막이 다가올수록 내 속의 죄가 조금씩 흩어지고 그 자리에 은혜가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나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직 예배자여, 예배는 삶입니다. 어제의 당신과 오늘의 당신이 같지 않도록, 작은 기도들이 모여 거대한 회심이 되도록 주님께서 당신의 오늘을 예배로 이끌어 주십니다. 오늘은 작은 하나의 습관을 예배로 바꿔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식사 전 10초의 감사, 출근길에 드리는 1분의 기도, 그런 것처럼 말입니다. 저도 당신과 함께 오늘 하루는 삶으로 예배하겠습니다. 제단 위에서 불이 타올랐습니다. 제물은 조각조각 찢겨졌고 그 피는 제단 불에 발라졌으며 기름과 내장은 하나씩 불 위에 올려졌습니다. 제사장은 조용히 물러섰고 이제 남은 일은 불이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 앞에 서 있습니다. 불길이 나를 삼키진 않았지만 내 안에 무언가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어제의 말들, 내가 외면한 사람들, 숨기고 덮어놓은 기억들, 예배자의 얼굴 뒤에 감춰둔 진짜 내 모습, 그 모든 것들이 지금 불 속으로 함께 던져졌습니다. 하나님은 그것들을 태우셨습니다. 불은 무서웠지만 그분의 불은 두려움이 아니라 정결입니다. 심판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나는 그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불은 나를 죽이는 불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불이 있었음을 말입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렇습니다. 예배는 회복입니다. 회복은 그냥 괜찮다고 말해주는 위로가 아닙니다. 회복은 불을 지나야 합니다. 눈물을 지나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피를 통과해야 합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마음이 불타고 있습니까? 상실의 고통, 관계의 깨어짐, 스스로에 대한 깊은 실망감이 지금 당신을 흔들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자리야말로 예배의 한복판입니다. 모세의 지팡이도 엘리야의 번제도 엘리사의 황소도 불 위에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의 죄가 불 위에 놓였다면 곧 당신의 삶도 그 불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그 불길 속에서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내가 너를 다시 일으키리라. 하나님의 불이 지나간 자리에 무엇이 남았을까요? 다 타버린 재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그 죄 위에 주께서 화관을 올려주시는 것입니다. 눈물은 마르지 않았지만 눈물의 성격이 바뀌었습니다. 절망의 눈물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이 됐습니다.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죄의 폐허 위에 은혜의 골조를 세우고 자책의 돌무더기 위에 하나님은 찬송의 지붕을 올리십니다. 지금 하나님의 불 위에 당신을 바치십시오. 숨기지 말고 전부 올려드리십시오. 다 타서 재가 되기까지 결코 도망치지 말고 머무르십시오. 그 불은 당신을 다시 쓰기 위해 타오르고 있음을 믿으십시오. 예배는 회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의 영원한 작품입니다. 모든 의식이 끝난 후에도 그 자리를 떠날 수 없었습니다. 불은 사그라들었고 연기는 하늘로 흩어졌습니다. 사람들도 하나둘 조용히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를 떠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제사의 끝에서 그분을 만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양은 바쳐졌고 죄의 용서와 회복은 선언됐지만 여전히 그분의 얼굴을 보지 못한 사람처럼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그때 침묵을 뚫고 그분의 숨결이 나를 감싸 안았습니다. 어떤 말이 아니라, 어떤 설명이 아니라 조용히 마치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처럼 말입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렇습니다. 예배는 결국 하나님의 얼굴과 마주하는 일입니다. 불과 연기, 모든 회개와 고백들은 결국 이 한순간을 위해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기억한다. 내 얼굴을 네게로 향하겠다. 이것이 예배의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예배는 찬양도 기도도 예물도 눈물도 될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을 통과한 자에게 주어지는 만남의 순간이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설교를 듣고 아무리 많은 시간을 기도해도 그분의 얼굴을 보지 못했다면 아직 예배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모세는 간청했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야곱은 외쳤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고도 살았다. 그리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얼굴이 나를 살리셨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만남입니다. 기억이 아닌 현존의 만남, 설명이 아닌 체험의 만남, 두려움이 아닌 친밀함의 만남. 그러므로 당신의 모든 여정이 바로 그 자리까지 흘러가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예배는 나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으로 비로소 완성됩니다. 그분의 얼굴이 내 어두운 과거를 밝히고 오래된 상처의 줄기를 끊고 죄가 쌓아올린 그 모든 구조물을 허물어 드립니다. 지금 그 얼굴 앞에 서십시오. 조용히 눈을 들어 주님, 내게 얼굴을 비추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십시오. 예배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목적을 향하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기도의 정원이었습니다. 변함없는 주님의 샬롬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